우리 요즘 이 스마트폰이고 뭐고 보통 에스엔에스 뭐고 다 타살하거든요. 타살해요. 에스엔에스 때문이다, 스마트폰 때문이다, 유튜브 때문이다, 타살하거든요. 근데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뭔지 아세요? 자기 자신의 문제예요. 에스엔에스 탓하지만, 유튜브 탓하지만 핑계밖에 안 들려요, 저한테. 그거 충분히 자기가 조절해서 딱 자기가 몰입할 순간에는 딱 자기 우선순위 결정해서 딱 그거 할 수 있어요. 탓하지 마. 스마트폰 보더라도 자기한테 인생에서 도움되는 것만 쭉쭉쭉 본다면은 그거는 시간 낭비가 아니야. 자기의 뇌 속에 인생에 도움되는 얘기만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 낭비가 아니거든. 근데 뭘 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건데, 저는 평소에 강의하는 거 보고 막 찾아봐요. 막 자기개발 이런 거 보고 막 그거 본다고 뭐 인생 달라지나 이러는데, 그거 보고 안 보고 차이가 있어요. 내 생각이 달라지니까. 그런 거 보면서 내가 그거 보기만 한 게 아니라 저는 메모도 하고 내가 즉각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들 적고 그걸 실천을 해요. 테스트를 해요. 연습을 해요. 기록을 해요. 모든 것은 행동으로 연결을 시켜요. 근데 사람들은 그거 보고 끝내잖아. 그냥 올라버리잖아. 그걸 끝이잖아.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또 그거에 넘어서서 컨텐츠까지 만들어요. 응. 그러면 사람들은 보고 끝이잖아. 저는 그걸 만들어요. 아예. 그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탓하지 마. 그거를 자기가 평소에 뭘 어떤 컨텐츠를 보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 평소에 막 뭐 쓸데없는 것만 보고 산다. 그게 진짜 인생 낭비고, 평소에 보는 게 정말 자기 상황과 인생의 삶에 도움돼요. 그건 인생 낭비 아니야. 응?
자, 오 분 내로 깊게 몰입하는 방법. 자, 생각이 많아질 때 생각을 써야 돼요. 생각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느낀 거 그대로 그걸 다 써. 다 써. 글을 써야 돼. 어, 메모를 하는 게 무조건 막 그냥 잊어버리기 싫어서 메모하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하는 거를 일단 써봐야 돼. 그 쓰고 생각하는 거를, 아, 이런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그거를 인식을 할, 할 수 있어야 되거든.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 그렇게 이걸 안 쓰면은 까먹어 버린다. 까먹는 뿐만이 아니고 내가 생각한 게 뭔지 모르게 된다고. 금방 잊어버린다고. 그리고 또 내 생각을 적어놓지 않으면 더 복잡해진다고. 내 생각을 글로 써야만이 생각이 비워져요. 머릿속이 비워진다고. 일단 그거부터 해, 해야 몸도 움직일 수 있거든요. 어, 무조건 막 사람들이 이래. 계획부터 세운다 하는데 나 계획부터 세우지 마라 그래. 나는 반대로. 계획부터 세우면은 자꾸 생각만 더, 더 많아진단 말이야. 그럼 계획부터 세우지 말고 생각 먼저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몸을 움직여야 돼. 산책해, 산책해. 걸어. 밖에 가, 걸어. 아니면 청소를 하든가. 그걸 해야지. 계획만 세우고 맨날 뭐 그 주변 좀 보면 계획만, 계획대로 돼, 안 돼요, 인생은. 인생은 계획대로 안 돼. 자, 두 번째. 카톡이 궁금할 때 비행기 모드를 켜라. 저는 이걸 안 써봤는데 이걸 쓰는 사람이 있나 봐요. 음. 나는, 저는 안 써봤거든요, 이거는. 굳이 이거 안 써요. 이거 안 써도 있거든. 방해 금지 모드. 비행기 모드 굳이 필요 없어요. 쓸 사람은 쓰되 이거 안, 이게 안 맞는 사람은 방해 금지 모드라고 있어요. 그거 쓰면 돼. 자, 세 번째. 답이 안 떠오를 때 산책해라. 아, 여기 나오잖아, 산책해라. 그러니까 사람마다 방법은 다르겠지만 산책하는 게 도움이 돼요. 걸어야 돼요. 몸을 움직일 힘이 없다 그러면은 잠이라도 자야 돼. 잠이라도. 잠을 자야 사람의 이 뇌가 그래도 비워진다고. 새로 리셋 된단 말이에요. 리셋. 잠을 자야 돼. 낮잠이라도 좀 자줘야 돼.
샤워를 하든지. 네. 자, 네 번째, 커피로도 집중이 안 될 때 운동을 해라. 근데 집중이 안 된다고 무조건 운동을 한다고 이게 도움되는 건 아니에요. 네. 이것도 사람마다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운동을 해서 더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운동하고 더 안 좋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건 각자 맞춤형으로 각자 맞는 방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책상이 답답할 때 오 분간 일어서라. 이거 맞는 말이에요. 계속 앉아있으면은 답답해, 깝깝해. 일어서야 돼. 여섯 번째, 갑자기 초대받을 때 거절하라. 이거는 뭐냐면은 자꾸 이제 내가 집중하고 몰입해야 될 상황이 생기잖아요. 뭔가 내가 진짜 중요한 걸 해야 되는데 자꾸 나한테 초대를 하려고 그래. 누군가 연락 와가지고. 미안하지만 단호하게 거절을 해야 돼요. 그때는. 그 초대를 에라 모르겠다 미뤄야지 하고 초대받잖아요. 결국 후회밖에 안 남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그래서 사람 잘 안 만나거든요. 음. 내가 지금 중요한, 중요한 걸 해결해야 되는 상황인데 쓸데없이 연락이 오잖아. 그 사람들이 초대한 그 사람들이 대신 해결해 줄 것도 아닌데 거절해야지 그냥. 그 사람들이 나와 같이 도움을 같이 도움을 주고 같이 해결하고 하는 사람 같으면 같이 해결하면 되는데 그런 사람들 아니야. 거절해야지. 자, 일곱 번째, 확신이 들지 않을 때 각오를 해라. 뭔가 뭐 명확하게 뭐 뚜렷하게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확신도 안 들어. 근데 내 마음에 각오를 다짐, 아니, 쓸데없는 가, 다짐 이런 거 말고 진짜 이거를 제대로 임한다는 각오를 해야 돼. 임한다는 각오. 네. 그 각오가 없으면 몰입도 안 해. 자, 여덟 번째, 성과가 나지 않을 때 마감일을 정해라. 뭔가가 성과가 자꾸 안 난다. 아무리 해도 안 난다. 마감일 정해라.
자기만의 그런 끝내야 될 날짜를 정해야 돼요. 이것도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안 정해요. 마감일 같은 거 따로 안 정해요. 내가 그냥 끝내야 될 시간을 정하지. 시간. 날짜를 정하진 않아요. 제 스타일은 그래요. 어쨌든 이것도 사람마다 따라 다른 거예요. 네. 자, 아홉 번째. 혼자서 헤쳐나갈 때 기억해라. 혼자서 헤쳐나갈 때. 대부분 몰입을 해야 되는 상태에서는 혼자서 헤쳐나갈 때가 많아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자꾸 방해를 한단 말이에요. 도움은커녕 정신 사나워. 아무것도 집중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진짜 그 주변 사람들이 좀 조용한 타입이고 몰입을 잘하는 타입이다. 그러면 차라리 그 같이 몰입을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면 혼자 해야 되잖아. 그럼 혼자 헤쳐나갈 때 기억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몰입하는 상황이다. 그걸 까먹어버리면 자꾸 딴짓을 해버리거든.